착하다.
고마워, 이뻐.
그렇지. 야, 잘한다.
올라, 어? 올라가.
왜 힘 무거워?
이 편해. 올라와봐.
나 고마워. 너 이름 뭐니?
왼발 또 껴봐.
얘 이름은 뭐예요? 재영아, 하일리다, 하일리.
여기 타세요.
하일리, 고마워.
자, 모자는 꼭 쓰셔야 돼요.
하일리 예뻐요. 그래, 재영아, 이렇게 한번. 예뻐요. 어, 이거 손을, 엄마 손을 봐야지.
죄송한데 의자 좀
예뻐요.
안 맞아? 패스워드가 틀려요?
가만있어 봐. 쟤 타는 거를 좀 도와줬으면 좋겠는데.
자, 여기 올라가고.
그 태훈 집에 가서 가르쳐 주셔야 돼요. 예?
태훈이 오늘은 쉬고, 왼발 끼고.
자, 여기 왼발 끼자.
올라가서 아, 이거 안 맞아.
얘 좀 잠깐만.
그러면은 한 번
쟤 좀 잠깐만, 언니 좀 봐줘봐.
왼발.
모르면은 그러면은 만약에 안 되면은요 우리 횟수를 아홉 번으로 가야 돼.
자, 왼발.
어? 아홉 번으로 가야 돼. 한 번 지나간 거는. 본인 저기 엄마가 기억 못하면.
예, 다시 출발해 볼게요.
출발.
매워요.
맘
뭘 멈?
안경 이렇게 해서
안 부딪혀.
자, 천천히 하면서 자, 허리하고 등을 다시 한번 쭉. 야, 두 번째 친구도 많이 펴졌네.
째룡이도 이제 뭐 째룡이도 저 뭐 고, 고개가 들어섰어 이제.
좋아, 그렇게 가는 거야.
승민이가 오른발 왼발 딱 잡으라고.
예. 손잡이는 꽉 잡고. 그렇지. 장군님처럼 거만하게 장군님처럼 타고 가는 거야.
어? 이제 웃는데.
주고 한번 일어났다 앉았다 해보자. 일어섰다.
어?